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이번 시간에는 14강 한국의 법 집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국의 법 집행인데요. 한국의 법에 대해서 그리고 법을 어떻게 집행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국의 법과 법 집행기관, 그 법을 집행하는 여러 가지 기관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한국의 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한국의 법에서 우리 헌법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법입니다. 사법. 이 사법은 국회에서 만든 법을, 적용해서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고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을 처벌하는 이런 것을 이제 사법이라고 말을 합니다. 이 사법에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한번 알아보면 이제 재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재판은 법원에서 여러 가지 사건이 일어나겠죠. 뭐 개인 간의 다툼이 일어나면 그 각자의 주장을 듣고 그에 대해서 법적인 판단을 내리는 이런 절차를 이제 재판이라고 합니다. 아니면 이제 법원 또는 판사가 내리는 판단을 재판이라고 하는데, 말 그대로 이제 두 사람의 다툼이 있어서 이제 이런 재판을 이제 진행하게 되면 이제 거기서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결정을 하겠죠. 어떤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. 이제 법을 통해서 판단을 하는 거죠. 자, 다음은 이제 삼심제도입니다. 이 말 그대로 이제 앞에 3이라는 게 숫자 3입니다. 세 번. 네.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같은 사건에 대해서는 세 번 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우리가 삼심제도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 번으로 이제 결정이 돼버리면 억울한 사람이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같은 사건에 대해서 세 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삼심제도가 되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재판의 종류입니다. 재판의 종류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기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형사재판과 민사재판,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형사재판은 형법을 적용합니다. 형법. 그러니까 이건 이제 범죄, 이제 나쁜 일을 저질렀을 때 이제 형벌의 정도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는 재판을 이제 형사재판이라고 합니다. 이때는 이제 검찰이나 경찰이 이제 범죄 사실, 그 사람의 범죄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재판을 진행하게 됩니다. 네. 자, 두 번째는 이제 민사재판인데요. 민사재판은 여기 앞에 형사재판은 형법이지만 민사재판은 민법을 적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개인 간의 분쟁, 뭐 개인 간에 서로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해결하는 법, 이제 사법인데요. 사법 처리 과정인데요. 이것이 개인이 자유롭게 재판을 신청해서 이제 민사재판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다른 점은 앞에 형사재판은 이제 나쁜 범죄를 저질렀을 때 받는 재판이고, 민사재판은 뭐 개인 간의 다툼이 있을 때 진행하는 재판이 되겠습니다.
자, 기타 재판으로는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, 행정재판은 이제 우리 말 그대로 이제 그 국가와 국가를 상대로 재판을 진행하는 게 뭐 행정재판이 되겠죠. 네, 국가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. 두 번째는 가사재판은 가정, 가족과 관련된 재판을 말합니다. 그래서 뭐 이혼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집안 문제에 대한 재판이 되겠죠. 그리고 군사재판은 우리가 아까 뭐 국방의 의무 이런, 우리가 뭐 지난 시간에 뭐 국방의 의무 이런 것도 배웠죠. 그래서 이 군사, 군인들과 관련된 재판을 우리가 군사재판이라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법원과 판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이 법원은 사법부를 담당하는 국가기관을 법원이라고 합니다. 네, 이 법원이 이제 사법부가 되겠죠. 그리고 법관은 있는데 법관보다는 이제 판사라고 보통 많이 합니다. 여기도 이제 판사가 있죠. 이제 판사는 이제 재판의 모든 과정을 진행하고 최종 판결을 내리는 사람을 판사라고 합니다. 이 판사가 뭐 여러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. 이게 판사가 하는 일입니다. 그리고 이제 법 집행기관이 있습니다. 이 법을 직접 집행하는 기관들이 있는데, 이 범죄를 예방하고 사회질서 유지를 위해서 법을 집행하는 국가기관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경찰과 이제 검찰입니다. 그럼 이 경찰과 검찰이 어떤 게 다른지를 알아볼 텐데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이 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신체, 재산을 보호합니다. 이 가장 중요한 일이죠. 그리고 범죄 예방도 하고, 그리고 뭐 진압, 뭐 범죄가 있을 때 진압하고 여러 가지 수사도 합니다. 그리고 교통단속도 하고 공공질서 유지 같은 여러 가지 국민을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곳이 경찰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검찰이 있는데요. 이 검찰은 보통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에 있지만 법 위반 사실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 이제 그 범죄를 이제 수사하고 그리고 증거를 수집해서 범죄자를 처벌해 달라고, 여기 중요하죠. 법원에 재판을 신청할 수 있는 이제 이 법 집행 기관이 검찰입니다. 경찰은 이런 재판을 신청할 수 없지만 검찰은 이런 법 집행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. 다음은 이제 특별사법경찰이 있습니다. 특별사법경찰은 보통 이제 일반적인 이제 뭐 범죄행위나 이런 것들은 경찰이 맡아서 하거나 아니면 검찰에서 뭐 조사를 하지만, 이런 검찰과 경찰이 이제 모든 것을 다 관리할 수는 없죠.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이 특별사법경찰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이 법에 의해서 사법경찰관의 직무를 행하는 자인데요. 이 전문적인 분야에 있어서 경찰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이제 특별사법경찰입니다. 이분들이 이제 일반 경찰분들이 모든 것에 다 갈 수 없으니까 여기 뭐 철도나 환경, 위생, 뭐 산림, 뭐 세무, 교도소 등 뭐 특정 지역이나 시설에 대한 수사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뭐 조세, 뭐 세금이나 마약, 그리고 관세사범 같은 이런 수사 시 전문가에게 수사권을 위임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건 특별한 경찰이라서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경찰의 임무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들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이 법 집행기관에 대해서, 법과 법 집행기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어떤 기관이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제 공부하시면 되고, 이 다음 시간에는 생활 관련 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뭐 재산이나 아니면 가족 관련된 법, 그리고 범죄와 그에 따른 형벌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